그룹 방탄소년단이 현지 시간으로 28일 미국 CBS 인기 심야 토크쇼 더 레이트 레이트 쇼 위드 제임스 코든에 출연해 신곡 블랙스완 무대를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정말 경이롭다, 멋지다, 우아하다 등 전 세계 팬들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블랙스완은 아티스트로서 더 이상 무대에 서지 못하게 되는 순간에 대한 두려움을 표현한 곡입니다. 앞서 슬로베니아 현대무용팀인 MN댄스 컴퍼니와 협업한 아트필름으로 블랙스완의 안무가 한 차례 공개된 바 있는데요. 섬세한 몸짓과 퍼포먼스 등 감각적인 현대무용으로 곡의 메시지를 십분 표현해낸 점이 큰 인상을 줬죠. 이번 방탄소년단의 안무는 MN댄스 컴퍼니가 시연한 안무와는 다른 버전의 안무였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블랙스완 무대는 어떨지 공개 전부터 전 세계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기대가 모아졌는데요. 드디어 무대가 공개됐고 방탄소년단의 훌륭한 무대에 팬들의 감탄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올블랙 의상을 착용하고 맨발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어두운 숲과 푸른 호수를 연상하게 하는 무대 장치를 배경으로 마치 7마리의 블랙스완이 된 것과 같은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 씨의 안무에 큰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지민 씨는 예고 무용과를 수석으로 입학하는 등 현대무용을 전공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 멤버죠. 군무는 물론이고 특히 독무에서 아름다운 춤선으로 시선을 뗄 수 없게 했습니다. 손끝과 발끝의 부드럽고 섬세한 동작, 비트와 혼연일체된 듯한 극적인 표현, 마치 무대 위를 나는 듯한 움직임으로 전 세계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날 방송 후 지민 씨는 미국을 비롯한 수십 개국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에 올랐고 다수 해외 매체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지민 씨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의 무대 자체가 큰 열광을 끌어냈는데요. 무대 영상은 업로드 당일 유튜브 인기 동영상 1위에 올랐고 30일 늦은 밤 기준 영상 조회수는 무려 1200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블랙스완은 오는 2월 21일 발매를 앞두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정규 4집 Map of the Soul 7의 선공개곡이죠. 이렇게 선공개곡부터 열기가 뜨거운데요. 앨범이 정식으로 발매되면 어떤 반응을 불러일으킬지 큰 기대가 모아집니다.